네, 안녕하세요. 송송공팔입니다. 오늘은 이 도망가 친구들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이 스킨을 뽑았어요. 얘가 똑똑한 소년이라는 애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누르면은 뇌가 있는 미라로 변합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잘 못하기는 한데 그래도 한번, 아, 이분들은 이렇게 다 친추를 해줘, 해줘야, 한국인은 당연히 해야죠. 이렇게 하고, 이건 뭐지? 아, 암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거 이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하죠? 팀전이나 할까요? 활전? 아니면 팀전? 개인전? 아, 그냥 팀전으로 할게요. 아, 이게 갖고 싶다. 노래가 아주 저가 이게 안 됐네요. 아! 아! 아, 뭐야? 잡도록 하죠. 여기서 먼저. 자, 어디 갔는지 알아? 아, 어디 갔어? 진짜 안 보이네? 어디 숨었나 보다. 어디 숨었나 봐요. 어디 갔을까? 아, 저 죽어요! 아니, 어디 숨어 있었던 거야? 아, 여기가 있었군요. 근데 여기 덫을 설치해놔서, 아, 몰랐네요. 제가 이 맵은 처음 해봐서 잘 모르거든요. 아, 여기, 여기 숨어서 덧나도 됐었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달려볼까? 달려지지도 않네. 오, 달려지네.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이거 다 있으면. 아, 이거 상자 빨리 열어. 아, 아, 너가 열지 말고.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도망가 친구들을 잘 못해요. 초보자랍니다. 근데 얘 완전 예쁘지 않아요? 저 이 스킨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저 이 스킨 맨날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뻤던 애가 그렇게 술래가 되면 악마가 되는 것처럼 막 그런 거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이런 게임은 잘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받을까요? 경험치. 음, 제발 줘. 아, 광고가 됐네요. 이거 그럼 광고 한번 그냥 해보도록 하죠. 됐다. 렉이 걸려가지고 영상은 끊도록 하죠.